인간의 정신은 어떻게 생성되는 것일까? 과연 정신이라는 것은 단순히 인간의 뇌에서만 생성되는 것일까? 오늘은 한의학을 배우는 대학생들의 필독서로 알려져 있으며 동양사상의 핵심인 음양오행의 법칙을 밝힌 우주변화의 원리라는 책에서 말하는 인간의 정신이 생성되는 원리에 대해 알아보겠다. 우주변화의 원리라는 책은 웬만한 교수님들조차 어려워서 이해하지 못할 정도로 난해한 책이다. 다소 어렵더라도 느낌을 공감한다는 마음으로 끝까지 시청해보면 그동안 과학에서 설명하지 못한 우주와 인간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을 것이다. 건강한 몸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 호랑이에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 정신이라는 말은 이토록 우리 일상생활에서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다. 정신이 없다는 몹시 바빠서 제대로 생각을 할 수 없다는 뜻이고, 정신을 차린다는 잘못을 뉘우치고 바른 자리로 돌아온다는 뜻이다. 정신의 사전적 의미는 육체나 물질에 대립하는 영혼이나 마음, 사물을 느끼고 생각하며 판단하는 능력, 마음의 자세나 태도, 어떤 사물의 근본을 이루는 의의나 이념이다. 이렇게 정신에 대한 사전적 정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신이 무엇인가라는 화두는 아직도 수수께끼로 남아있다. 정신에 대한 의미는 시대와 문화에 따라 다르다. 그래서 정신이 무엇인지 알기 위해선 정과 신의 의미를 다시 되새길 필요가 있다. 정의 사전적 의미는 골수, 만물의 근원을 이루는 신령스러운 기운, 천지 만물을 생성하는 원천이 되는 기운이고, 신은 인간에게 화복을 내리는 존재, 사람이 죽은 뒤에 남은 넋을 말한다. 그러므로 정신에서 정은 정기, 신은 영혼을 뜻한다는 걸 알 수 있다. 우주변화의 원리책에서는 정신을 주로 정기의 관점에서 풀어내고 있다. 정신이 무엇인지 파악하기 위해서는 먼저 본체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알아볼 필요가 있다. 본체의 핵을 이루는 요소가 정신이기 때문이다. 동양에서는 천지 만물을 낳은 본체이자 대자연이 변화해가는 길을 도라고 일컬어왔다. 주역에서는 만물의 모체인 도를 태극이라고 한다. 태는 씨앗인 콩을 뜻하므로 자연에서 만물의 본체는 씨앗이라고 할 수 있다. 따스한 봄바람을 맞으며 씨앗에서 탄생한 새싹은 여름에 뜨거운 햇살을 받으며 성장한다. 가을에 서늘한 기운을 맞으며 열매를 맺고 겨울에 씨앗을 저장한다. 동물도 정자와 난자가 만나 이루어진 배아가 자라서 형태를 갖추고 생을 영위해 나간다. 만약 외부에서 공급되는 기운을 배제한다면 식물과 동물은 온전히 씨앗과 배아에 내포된 생명력만 가지고 새싹과 형체를 만든다고 할 수 있다. 씨앗은 새싹으로 자라나는 배, 배에 영양을 공급하는 배젖, 그리고 껍질로 구성되어 있다.
이 중에서 배는 씨앗의 유전정보와 생명력이 들어있는 가장 중요한 요소로 식물의 종을 결정한다. 이를 식물의 핵이라고 하고 동물에서는 정이라고 한다. 씨앗의 구조를 음양으로 구분하면 딱딱한 껍질은 음, 부드러운 배젖과 배는 양이라고 할 수 있다. 그리고 배젖과 배를 다시 음양으로 구분하면 배를 감싸고 있는 배젖은 음, 배는 양이라고 할 수 있다. 그래서 배를 양 중의 양이므로 진양 또는 핵 중의 진양이므로 양핵이라고 한다. 봄이 되면 식물은 양핵이 분열하며 성장하고 가을이 되면 양핵을 통일하여 다시 씨를 형성한다. 엄밀히 말하면 씨앗 속에 양핵을 형성하여 종을 보존하게 된다. 그런데 양핵의 성질을 다시 살펴볼 필요가 있다. 배를 양에 배속한 것은 껍질과 배젖에 대해 상대적으로 분류한 것이기 때문이다. 식물은 수술에서 꽃가루를 만들면 암술이 꽃가루를 받아서 씨를 맺는다. 동물도 수컷의 정자와 암컷의 난자가 만나 배아를 형성한다. 이는 해와 달이 만물을 낳고 기르는 방식과 그 원리가 같다. 하늘은 지구의 생명의 기운인 오운을 내려주고 있으며 해는 지구의 양기운을 내려주고 달은 음기운을 내려주고 있다. 지구는 이들 생명에너지를 육기로 변화시켜 만물을 낳고 기른다. 특히 해가 내려주는 양기운을 신이라고 하고 달이 내려주는 음기운을 정이라고 한다. 즉 해의 신과 달의 정이 만나 만물이 태어나고 살아가는 원동력을 이루는 것이다. 이렇게 형성된 생명에너지의 핵을 정신이라고 한다. 마찬가지로 배아의 양핵에도 정자와 난자가 만나 이루어진 정신이 자리하게 된다. 이를 통해 양핵의 본질이 정자와 난자의 음양 에너지가 압축 통일된 정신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 우주정신은 무극의 바탕을 두고 생성되기 시작하여 공태극에서 완성된다. 공태극에서 음과 양의 구분이 확연해지는 찰나의 순간에 형성된 순수 음양을 율려라고 하는데, 정신은 씨앗에 내재한 양핵의 본질이다. 그러므로 우주정신인 율려는 태극에 내재한 순수 양핵이자 순수 생명 에너지라는 걸 알 수 있다. 공태극에서 형성된 율려는 우주를 낳은 모체이자 우주를 구성하는 순수 질료이며 우주 변화의 원동력이다. 그러므로 율려는 우주정신이 실제 변화가 일어나는 현상 속에 자기 모습을 드러낸 최초의 원질이라고 할 수 있다. 또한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한 자신은 움직이지 않으면서 만물을 살아 움직이게 하는 부동의 원동자라고 할 수 있다. 그러나 절대 무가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본체라고 할지라도 절대 부동이나 절대 부정은 존재하지 않는다. 다만 절대에 가까운 극동이나 극정이 있을 뿐이다.
서양 신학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로고스라고 한다. 로고스는 말하다는 뜻의 그리스어로 언어, 진리, 이성, 법칙, 계산 등의 개념을 포함하고 있다. 그리스의 철학자인 헤라클레이토스는 로고스가 우주의 질서와 법칙이므로 세계와 만물은 로고스에 의해 형성 변화하는 것으로 파악된다고 했다. 말씀은 소리이다. 그리고 소리는 진동으로 발생한 음파이다. 소리에 의해 우주가 생성 변화한다는 사고는 초끈이 진동하여 우주가 생성되어 변화한다는 현대 과학의 이론과 대체로 같다고 볼 수 있다. 이를 종합해보면 우주의 순수 생명 에너지가 초끈을 진동시켜서 우주를 변화 운동시킨다고 할 수 있다. 정신의 의미를 다시 확인해보면 정신은 정기와 영혼의 뜻을 담고 있다. 정기의 관점에서 정은 기가 순수 물질화된 것이고 신은 기가 분화하여 무화되기 직전에 이른 상태이기 때문이다. 즉, 신을 영혼이나 마음의 관점이 아닌 기의 변형태로 논한 것이다. 만물의 본체는 태극이고 자연에서는 씨앗이다. 그러므로 씨앗의 구조를 통해 만물의 구성 요소를 살펴볼 수 있다. 씨앗에는 형체를 구성하는 물질이 있다. 그리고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게 해주는 DNA가 있다. 유전 정보를 담은 DNA는 식물종의 정보가 들어있는 설계도이자 구성 원리이다. 동양에서는 씨앗의 생명 에너지를 기, 생명의 구성 원리를 리라고 불러왔다. 이처럼 천지 만물의 본체인 태극은 우주 변화의 원리와 우주 변화의 원동력으로 구성되어 있다. 그러므로 태극에서 생겨난 만물도 리와 기로 구성되어 존재한다. 그러나 DNA와 에너지만 있다고 해서 만물이 살아 움직이는 것은 아니다. 생명이 다한 동물도 DNA와 육체가 있고 뿌리가 잘린 식물도 DNA와 형체가 있다. 하지만 이들은 생명을 영위해 나가지 못한다. 그 이유는 리와 기를 하나로 엮어 살아 움직이게 해주는 생명의 주체가 더 이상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다. 리와 기로 구성된 만물의 생명을 부여하는 존재가 바로 신이다. 그럼 신은 어디에 존재하는 것일까? 이는 사람의 형성 구조를 통해 알 수 있다. 만물은 음양으로 구성되어 있다. 마찬가지로 사람은 음에 해당하는 육체와 양에 해당하는 영혼으로 구성되어 있다. 그런데 전자가 양성자를 감싸고 도는 원자의 모습에서 알 수 있듯이 만물의 기본 형태는 음인 기가 양인 신을 감싼 형태를 하고 있다. 마찬가지로 육체와 영혼도 음인 육체가 양인 영혼을 감싸고 있다. 이를 도덕경에서는 부음이포양이라고 한다. 이를 통해 기의 본질이 신이라는 걸 알 수 있다. 우주 만유는 기로 이루어져 있다. 이는 우주 만유가 신이며 우주의 변화는 신의 율동이라는 걸 의미한다. 현대 과학은 우주 만유가 에너지로 구성되어 있다는 걸 밝혀냈다. 그러나 에너지가 곧 신이라는 걸 모르기 때문에 유물론에 경도되어 있는 것이다.
만약 에너지가 신이라는 걸 깨닫게 된다면 물질과 정신을 통합한 영성과학이 열리게 될 것이다. 그런데 만물을 구성하는 또 하나의 요소가 있다. 신의 영적 작용인 마음이 그것이다. 보통 마음은 인간의 내면에서 몸을 주재하는 주체로 인식되고 있다. 특히 인간의 영묘한 마음을 정신이라고 한다. 이때의 정신은 지각하고 사유하고 추론하고 판단하는 능력을 말한다. 그런데 유심론적 세계관에서는 우주의 본체를 정신적인 것으로 파악하고 물질적 현상도 마음의 발현으로 보고 있다. 그렇다면 마음은 인간만의 전유물일까? 단지 인간만큼 영묘한 힘을 갖지 못해서 정신작용을 하지 못할 뿐이지 만물은 모두 마음을 가지고 있다. 마음은 시간을 초월하며 과거와 현재, 미래에 통할 수 있다. 그리고 공간을 초월하여 온 우주를 여행할 수 있다. 우주 만유 전체가 시공을 초월하여 마음으로 연결된 것이다. 결론적으로 만물은 생명의 변화 원리인 리, 생명에너지인 기, 생명의 주체인 신, 신의 영적 작용인 마음으로 구성된 것이다.